아동 일부 동영상 예배에 온 여러분을 환영하고 환영합니다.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만 통해 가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은혜, 예람이, 가윤이, 온유와 함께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함께 찬양하며 율동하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요, 이 땅에 오신 성령님입니다. 말씀 주소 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이번 주 달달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폴란드의 천재 작곡자이자 피아니스트 쇼팽에게는 마리아라는 여인이 있었어요. 두 사람은 서로 사랑했고 결혼하기로 약속했어요. 그런데 마리아의 집안에서 쇼팽의 건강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결혼을 무기한 연기했어요. 결국 쇼팽과 마리아의 결혼 약속은 지켜지지 못했지요. 쇼팽이 이별을 슬퍼하며 지은 곳은 고별이라는 제목으로 유명한 쇼팽 왈츠 구 번이에요. 우리 쇼팽의 마음으로 쇼팽의 왈츠 구 번 앞부분만 들어볼까요? 쇼팽의 이별의 아픔이 느껴지는 곡이죠. 이처럼 우리는 약속을 하지만 전부 지켜지지 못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에요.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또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는요, 성령님을 보내주셨지요. 그러면 성령님은 어떤 모습으로 오셨을까요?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나님께 구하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실 것이다 하고요. 여기서 보혜사는 어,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보혜사는요, 성령님을 얘기해요. 성령님은요, 대언자, 중재자, 협조자, 보호자라고도 하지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런 일들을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은 후에 제자들이 절망하고 믿음을 잃어버릴까봐 염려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실 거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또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도 약속한 성령을 기다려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성령이 임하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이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제자들이 온 세상에 나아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어요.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한자리에 모여서 성령님이 오실 때까지 기도했어요. 며칠이 지나서 오순절이 되었어요. 오순절은 우리나라의 설, 추석 같은 명절이에요. 유대 땅은 물론 이방 여러 지역의 유대인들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절기를 지켰어요. 그래서 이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지요. 하지만 이렇게 북적북적한 오순절에도 제자들은 한자리에 모여 성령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홀연히 하늘로부터 아주 세차고 강한 바람이 들리더니 집안에 가득 채웠어요. 제자들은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보았어요. 불길이 솟아오르는 것처럼 혀 같은 것들이 갈라지면서 각 사람의 머리 위에 하나씩 내려앉았어요. 기다리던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제자들의 마음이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니 제자들은 성령님이 시키는 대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다른 언어, 곧 방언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 소리를 듣고 세계 각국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이 사람들이 가만히 들어보니 각각 자기 지역에서 사용하는 말이었어요. 이것은 마치 우리가 다른 나라에 갔는데 한국어를 배운 적도 없는 외국 사람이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는 것처럼 신기한 상황이었어요. 어머나, 이것은 우리나라 말인데? 사람들은 모두 놀라고 신기하게 생각했어요. 제자들은 마음이 성령님으로 가득 차게 되자 그곳은 곳곳으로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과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지요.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 일하셨어요. 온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병든 자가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교회가 생겨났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과 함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성령님이 오시면 큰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제자들에게만 주어진 약속이 아니에요. 이 말씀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약속이지요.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전 세계에 전파되었고 세상 구석구석 땅끝까지 교회가 세워졌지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찾아오시면 교회에 다니지 않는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성령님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늘 성령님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고 구하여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이 성령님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치고 이 세상이 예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시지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동일부 친구들 그렇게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심도 감사해요. 우리도 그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복음을 담대히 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해주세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을 한 목소리로 함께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